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버섯 참 어렵더라고요. 저희 그 농장 바로 뒷산에도 밀버섯이라는 그러니까 외대덧버섯, 삿갓 외대버섯 뭐 하면 독버섯하고 버섯이 제법 나요. 혹시 저 밭에서 채소밭에서 일하다가 궁금해서 요새 비도 자주 오고 그래서 한번 슬쩍 올라와 봤는데 역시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식용일 거는 같은데 밑에 그 버섯 도감 있으니까 가서 슬슬 한번 비교해 볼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. 아이고, 목이 엄청 대드네. 이거는 저게 무슨 광대버섯이더라? 독버섯이에요. 독버섯. 이건 독버섯이고, 이것도 아마 어떤 거는 그 무당버섯인가 뭐 그런가 뭐 하면서 어떤 거는 그 식용이고 어떤 거는 그 독버섯이고 막 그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. 이런 거 독버섯 다 독버섯 같아 이런 거. 근데 요거는 식용일 것 같은데요. 이건 식용일 것 같은데 일단 요건 따 가지고 가 보겠습니다. 못 먹는 건 어차피 만약에 독버섯이라면은 어차피 다른 분이 따셔도 안 되니까 일단 밑에 가서 버섯 도감 보고 찾아보겠습니다. 따갈 겁니다. 아, 소담하다. 이거는 보나마나 독버섯이겠죠. 독버섯으로 저런 거 하여간 엄청 많아요. 독버섯. 아, 벌써 버섯꾼들이 다니시네요. 길이 났어요. 저는 뭐 바빠서 안 다녀봤는데, 나왔는지 뭐 했는지, 뭐 나올 시기는 됐을 거려 아마. 아, 요거는 우리가 흔히 이제 그 밀버섯이라 하는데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, 요 대가, 요거는 요렇게 대가 가는 거는 삿갓 외대버섯, 요거는 외대 덧버섯인지, 아유, 버섯이 참 잘 모르겠어요. 어렵더라고요. 이것도 도감으로 검사할 거. 가끔씩 보일 것 같네요. 이거는 자신 없는 버섯. 이거 이거 여러 종류의 버섯이 엄청 여러 종류가 나는 곳인데 잘 몰라서 확실하게 아는 것만 따가지고 가려고 그냥 지금은 탐사로 보시면 됩니다. 이거는 먹는 버섯이죠. 우리 오이꽃 버섯이라 그랬던 것 같은데 꾀꼬리 버섯이라고도 하나. 근데 작아가지고 아주 따기가 귀찮고 그래서. 근데 이게 또 군락을 많이 일어나서 정신없이 따다 보면 이것도 꽤 따요. 이건 또 뭐 이렇게 버섯이 발기발기 찢었냐. 이거 난꽃이 이런 색깔이면 죽이겠다. 여기 그런 버섯이 조금 낫네요. 근데 뭐 이거 오늘 버섯 채취하러 온 거 아니니까 패스. 내려와 봤더니 버섯도감이 없어요. 또 어디다 뒀나 또 이게 찾으려면 또 한참 걸리겠네. 근데 아까 그 처음에 그 제가 영상에 올렸던 이 아이들 있잖아요. 표준말로는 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버섯 잘하는 우리 그 고종사촌 동생한테 카톡을 물어봤더니 땅느타리라고 먹는 버섯이래요. 땅느타리라고. 몇 다발 따왔어요. 잘 따왔네. 그리고 요거는 삿갓외대버섯인지 삿갓외대버섯인지, 요거는 밀버섯이라고 하는 외대덧버섯 같고요. 물방울이 누가 그러는데 있다라던데, 요거 물방울인가? 요거? 요거 물방울이에요? 잘 모르겠어. 대신에 그 웬만큼 저기 한 거 버섯이 웬만한 건 독이 좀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건 소금 넣고 이렇게 끓여 가지고서 우려내서 먹으면 웬만한 버섯은, 그러니까 어느 정도 우리가 먹어본 거, 또 제가 먹어봤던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해서 또 저녁에 삶아서 울고 놔야 되겠어요. 그런 식으로 해서 먹으면은 괜찮더라고요. 여러 날 울글수록 더 좋고, 또 특별히 미심 적으면은 요거를 그 좀 뭐 이 대가 됐던 이 가시 됐던 뜯어가지고 이렇게 삶아갔을 때 울고 나면서 이렇게 씹어봐서 쓴맛이 나면 독버섯으로 보고 그거 버리면 돼요. 그런 식으로 하고, 하여간 버섯 또 이제 또 위험한 계절 돌아왔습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조심에 조심을 거듭해서 안전사고 한 건도 안 생기도록 이 가을 함께 즐겨봅시다. 감사합니다.